안녕하십니까. 쩡서기TV 쩡석입니다. 자, 오늘은 한화이글스의 지금 최근 그래도 후반기 들어서 전반기 때보다는 많은 또한 좋은 성적이라보다는 그냥 좋은 경기를 벌이고 있죠. 그래도 끝까지 지지 않는 경기, 그래도 끝까지 물어뜯고 놓지 않는 아주 불독 같은 그런 경기를 보여주고 있고요. 다만 이제 한 가지 문제점은 지금 마무리 투수인 정우람 선수가 상당히 불안하다. 그리고 또한 지금 강재민 선수가 부상으로 또한 이탈이 돼 있고, 또한 주전 3루수인 노시환 선수까지 지금 흉골 부상으로 3주 정도 회복이 필요하다라는 진단을 받고 지금 쉬고 있지요. 거기다가 지금 윤대경 선수라던가 또한 여러 또한 선수들이 징계를 또한 받고 있고요. 다만 이런 어수선한 분위기에서도 한 가지 또한 꽃이 피우고 있죠. 지금 또한 한화이글스의 올해 군필자로 2개월 일찍 군대에서 제대를 한 것 같습니다. 김태연 선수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 김태연 선수, 올해 우리 나이로서 25세, 25세고, 이 선수 하면은 별명이 탱구, 탱구라고 기억이 많이 돼 있고, 가장 이 선수의 임팩트 있는 경기는 첫 1군 경기에서 홈런을 친, 첫 타석에서 1군 경기에서 홈런을 친, 그런 아주 인상 깊은 그런 장면이 생각나는 그런 선수이기도 하죠. 이제 한화이글스에서도 군에 제대를 해서 지금 경기를 펼치고 있는데, 김태연 선수가 지금 아주 쏠쏠한 경기를 펼쳐주고 있습니다. 지금 8타수 4안타인가요? 8타수 4안타. 거기다가 중요할 때 타점까지 또한 보여주고 있고, 또한 계속해서 또한 수비적인 면에서나 또한 주루적인 면에서도 아주 덩치에 비하지 않게 아주 좋은 면을 보여주고 있죠. 이 선수가 살을 또 많이 뺀 것 같아요. 살을 많이 빼고, 원래 이 선수가 주루 능력에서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선수였는데, 살이 찌고 통통하다 보니까 이 선수가 발이 느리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팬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이 선수가 등치에 비해서는 굉장히 빠른 선수였습니다. 거기다가 요즘은 이제 군대 제대 후에 약간 슬림한 모습을 보여주면서도 아주 주루 능력도 아주 좋은 선수, 거기다가 장타 능력이나 클러치 능력도 상당히 좋은 선수로 지금 평가되고 있죠. 지금 한화이글스에서는 지금 여러 가지 악재를 겪는 가운데도 또한 한 줄기 오아시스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선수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올해 수베로 감독 체제하에 들어서면서 여러 선수들을 지금 시범적으로 기용을 해보고 있죠. 특히 내야수는 지금 3루는 노시환, 2루는 정은원, 그리고 유격은 하주석 선수를 기둥으로 박으면서 박정현이라든가 여러 선수들을 기용을 해봤고요. 뭐 순조롭게 진행되진 않았지만 그래도 나름대로 코어를 바치고 있는 노시환 선수라든가 정은원 선수, 내야에서 뭐 하주석 선수까지 중심을 이루는 선수들은 개발은 했다고 보지만 아직까지 타팀에 비해서는 클러치 능력 부분이라든가 또한 기복이 심한 부분은 역시 불안을 떨칠 수가 없지요. 이런 가운데도 군대를 제대했고 군필 선수이고 거기다가 또한 체력 자체도 아주 좋고 또한 장타 능력도 있는 이런 김태연 선수의 발굴은 아주 뭐 단비와 같은 그런 소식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다만 아직까지 이제 군 제대하고 뭐 다만 한 두세 경기 치른 가운데 이 선수가 뭐 이렇다 저렇다 하기에는 아직 또한 섣부른 감이 아직 많아요. 많지만은 지금 박한결 선수하고 정기훈 선수인가요? 방출을 했고, 또한 내야에 또한 오랜 베테랑이었던 선수들이었죠. 강경학 선수, 그리고 또한 누구죠? 선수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하여튼 삼성으로 갔고 강경학 선수는 기아로 또한 고향팀으로 보내졌죠. 이런 가운데 이제 지금 내야 정리를 어느 정도 했다고 봐요. 베테랑 선수 둘을 타팀으로 이적시켜 보냈고, 또 박한결이라든가 정기훈 선수를 방출을 시켰고, 이제 내야에 있는 자원들, 젊은 선수 자원들로 많이 또한 꾸며놨다고 봐요. 지금 이제 그렇지만 아직까지 정은원 선수나 노시환 선수, 그리고 또한 백업 자원으로 여겨지고 있는 뭐 조한민이라든가 또한 백정현이라든가 아직 이런 선수들이 기량이 제대로 오지 않았고 아직 또한 군대 문제도 해결되지 않은 가운데 이제 내년 뭐 아시안 게임이 있죠. 아시안 게임에 정은원이라든가 노시환, 그리고 또한 뭐 불펜을 책임지고 있는 강재민 선수까지는 어느 정도 승선이 되지 않을까, 제 나름대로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가운데에 내야에 지금 이제 교통정리를 하는 이유가 뭘까, 이런 생각을 또한 한번 해보게 돼요. 지금 한화 이글스 프론트에서는 이제 시즌이 얼마 남지 않았죠. 시즌 얼마 남지 않은 가운데 이제 신인 드래프트, 2022년 신인 드래프트가 8월, 이제 아마 요번 주 중에 아마 펼쳐질 거로 예상이 돼요. 한화 이글스에서는 지금 누구를 1차 픽으로 예상하고 있느냐, 뭐 여러 가지 설왕설래하는 얘기들도 많은데요. 뭐 세강고의 박준영, 그리고 지금 천안북일의 박찬혁, 그리고 지금 광주동성고의 뭐 김도영, 그리고 문동주, 이렇게 뭐 넷을 가운데 누구를 뽑느냐 이렇게 예상이 된 가운데 한화이글스 프런트 관계자들에 따르면은 뭐 확실한 건 아니에요. 아주 뭐 지금 뭐 확실하게 밝혀지진 않았지만 내부에 있는 내피셜로 보자면 지금 김도영 선수를 염두에 두고 있는 걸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김도영 선수 하면은 뭐 아직까지 뭐 프로에서 아직 뛰지 않아서 뭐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지 못하지만 지금 고교 야구를 아주 평정하고 있는 그런 선수죠. 지금 뭐 OPS가 뭐 1점대가 넘고 1.2 정도 나오고요. 거기다가 지금 뭐 타율 면에서도 뭐 21경기 뛴 가운데 거의 5할대 육박하는, 거기 또한 도루 능력도 상당히 뛰어나고 과거에 해태에서 뛰었던 이종범 선수를 연상하는 듯한 그런 폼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선수네요. 뭐 큰 부상만 없다면은 아마 한화이글스에서 쓰임새가 아주 큰 그런 선수로 발전할 가능성이 커요. 일부 팬분들은 이렇게 예상하십니다. 한화이글스 지금 내부 자원도 꽉 차 있다, 포화 상태다라고 얘기하는데, 물론 뭐 자원적인 양적으로 보자면은 포화 상태가 맞긴 맞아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군에서 제대하는 변우혁 선수도 있고, 지금 뭐 노시환이라든가 정은원이라든가 하주석 선수가 이제 코어 자원으로 분류되고 있고, 거기에 박정현이라든가 조한민이라든가 지금 또 신인으로 불려지고 있는 뭐 정민규라든가 송호정이라든가 또한 뭐 이런 선수들이 또 있고, 또한 백용환이라든가 허관회 같은 포수들도 지금 일루자원으로 분류가 되고 있는데, 근데 확실한 자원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아마 김도영 선수를 아마 한화이글스에서는 염두를 하고 키울 생각을 하고 있지 않느냐. 거기다가 지금 유격을 보고 있는 하주석 선수 부상이 심하죠. 십자인대 파열이 있고, 거기다가 햄스트링 부상이 자주 있는 선수, 그러니까 몸이 아주 유리몸인 선수, 언제 또한 쓰러질지 모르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체 자원도 지금 염두에 두고 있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지금 뭐 백정현이라든가 조한민 같은 선수가 있긴 있는데 아직까지 확실하게 폼이 올라온 선수들도 아니고 아직까지 또한 군 문제도 해결하지 않은 그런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 김도영 선수가 아마 한화이글스에서는 가장 큰 메리트가 있는 자원이 되지 않을까. 거기다가 하주석 선수가 계속 이런 부상을 안고 있다면 유격 자원보다는 나중에 뭐 한 1년 후가 됐건 2년 후가 됐건 김도영 선수가 만약에 한화이글스 와서 유격수에서 자리를 잡는다면 외야 쪽으로 갈 가능성도 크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도 지금 하게 되는 그런 실정입니다. 그리고 이런 말들이 지금 오고 가고 있고요. 그리고 요번에 영입한 백용환 선수라든가 또한 이번에 지금 뭐 김태연 선수도 잘하고 있고요. 이런 선수들은 그냥 보험 차원으로 백용환 선수 같은 경우는 그냥 보험 차원으로 데리고 온 거 아닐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허관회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허관회나 박상원 선수 있지만은 이 선수들이 아직 뭐 나이는 어리지만 이글스 쪽 관계자 얘기에 따르면 확실한 포수 자원으로는 아직까지 크게 좀 불안한 모습이 있다, 이렇게 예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백용환 선수를 영입한 배경을 보자면 뭐 장타력이 뛰어난 선수, 그리고 포수 자원으로 또한 충분한 선수 이렇게 여겨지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허관회나 박상원 선수가 잘했다면 이 선수들을 키우지 백용환 선수를 굳이 영입하지는 않았을 거라 예상이 돼요. 예, 하지만 얼른 이런 선수들, 허관회 선수 같은 경우는 타격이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선수들이 빨리빨리 또한 수비적인 측면에서라도 조금 자리를 잡고 빨리 커주는 게 좋지 않을까 예상을 하는데, 허관회 선수 같은 경우는 수비적인 측면보다는 제가 봐서는 타격적인 측면에서 좀 더 매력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조금 안타깝기는 합니다. 거기다가 박상원 선수는 수비적인 측면은 허관회 선수도 낫지만 지금 이제 팔꿈치 또한 수술이 있기 때문에 또한 지금 쉬고 있는 것 같고요. 아무쪼록 왜냐하면은 지금 이제 뭐 문동주라든가 또한 박준영이 이런 선수들인데, 박준영 선수가 지금 고3 때 올라와서 폼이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요. 폼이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한화이글스에서는 박준영 선수보다는 김도영 선수에 더 무게감이 실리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박준영 선수가 또한 뭐 2차 1라운드까지 만약에 내려오게 된다면 박준영 선수까지 픽을 하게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상이 되는데, 박준영 선수가 2차 1라운드까지 떨어지지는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긴 하고요. 뭐 여타 다른 얘기는 다 걷어치우고, 아무쪼록 지금 김태연 선수가 군을 제대하고 나서 확실하게 지금 한화이글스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사실이고, 지금 이제 이 선수가 유격을 제외하고는 3루, 2루, 1루 다 맡아줄 수 있는 내야 또한 멀티 포지셔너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김태연 선수가 지속적으로 잘하게 된다면 한화이글스에 앞으로 큰 힘이 될 거라 예상이 돼요. 거기다가 지금 노시환 선수도 3주 동안 재활에 들어갔기 때문에 그 공백도 확실하게 메꿔서 노시환 선수와 또한 자리 경쟁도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예, 자리 경쟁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이렇게 자꾸 경쟁을 하게 돼야 팀의 그 depth가 조금 더 두터워지고 또한 선수들 간의 어떤 실력도 또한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또한 하게 되는 그런 입장입니다. 예. 한화이글스가 지금 투수적인 측면에서는 물론 뭐 좋은 면은 아니지만 타 팀에 비해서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뭐 그냥 제 입장에서는 내년에 뭐 올해도 이제 거의 끝났기 때문에 올해 뭐 4강 안에 뭐 5강 안에 진입하기는 힘든 실정이기 때문에 뭐 외국인 투수는 여타 뭐 사이드로 밀어놓고 우리 국내 투수들 선발 투수로 예를 들자면 지금 김민호 선수 그리고 지금 윤대경 선수가 지금 이제 뭐 좋지 않은 일로 지금 이제 게임 출장 정지 당하고 있지만 윤대경 선수 폼이 굉장히 좋은 것 같고 거기다가 지금 뭐 5선발 같은 경우는 뭐 지금 뭐 김기중이도 있고 신지우도 있고 또한 내년에 돌아오는 부상 선수들도 있고 또한 김재영 선수가 또 올해 9월 1일쯤에 아마 제대하는 걸로 저도 알고 있어요. 김재영 선수도 아마 제대하게 되면 선발 축의 한 축을 담당할 수 있을 것 같고 거기다가 박윤철 선수도 올해 돌아오죠. 이제 이런 선수들이 돌아오게 되면 한화이글스 선발은 그렇게 가볍게 여기지는 않아도 될 거예요. 거기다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김범수 선수가 있는데 저는 김범수 선수가 선발 측의 한 축을 담당해줘야 될 거로 저는 예상이 됩니다. 뭐 본인이 강력하게 지금 불펜 쪽을 얘기하고 있지만 제가 봐서는 김범수 선수 150km의 빠른 볼과 거기다가 또한 각종 변화구를 또한 섞어 던질 수 있다면 제가 생각하기로는 김범수는 선발 쪽으로 아마 보직을 올 후반기라도 옮겨갖고 실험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장시환 선수나 정우람 선수는 이제 좀 안타깝지만 장시환 선수도 뭐 이제 불펜 투수 쪽으로 뭐 한 이닝 정도 이렇게 맡아줄 수 있는 불펜 투수, 그리고 정우람 선수도 뭐 한 이닝 정도 막아줄 수 있는 이런 불펜 투수 정도로 기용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마무리는 강재민 선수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일단 예상해 봅니다. 아무쪼록 지금 한화이글스의 지금 이제 군필 선수인 김태연 선수가 팀의 활력소가 돼서 한화이글스 선수들을 어떤 으쌰으쌰 해줄 수 있는 그런 코어 선수로 거듭나주길 바라고, 올해뿐만이 아니라 내년도 후년도 앞으로 쭉 또 한화이글스의 좋은 중심 타자로 남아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고, 좀 더 업그레이드 되고 어떤 강한 멘탈로 한화이글스의 어떤 중심 타자로, 지금 마땅한 중심 타자가 없잖아요. 중심 타자로 남아주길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아무쪼록 지금 어려운 지금 형국입니다. 하지만은 이 김태연 선수의 잘 치고 잘 던지고 잘 뛰는 모습에 지금 한화이글스 팬분들은 아마 위안을 삼고 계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한화이글스의 김태연 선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